자, 이제 빈칸 문제 중에서 고르는 것들만 한번 봐볼게. 자, 첫 번째. 자, 요거는 visit the beach and found a penguin. 다친 펭귄 꾸며주네. 자, 이렇게 꾸며주는 게 있고, 그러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야. 꾸며주는 게 있을 때는 관계사, 없을 때는 접속사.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꾸며주는 게 있다. 그리고 뒤에 주어가 없지? 이걸 뒤로 넣으면 주어 되잖아. 그러니까 주격 관계사 이렇게 쓰면 돼. 펭귄을 뒤에 넣으면은 요 주어 자리에 들어가네. 그래서 which나 that 관계대명사를 쓰면 되겠네. 자, what이 들어갈 때는 앞에 꾸며주는 게 없을 때 뭐 하는 것, 이럴 때 쓰는 거야. 자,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줄게. 자, 선행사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뭐 먹는 음식, 뭐 고친 자동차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꾸며주는 선행사가 있다. 그러면은 여기는 관계사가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뒤에는 반드시 이렇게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주어가 없든지 목적어가 없든지 아니면 소유격이 없어야 돼, 뒤에는. 그럴 땐 관계사. 자, 그리고 접속사는 아까 배웠다시피 꾸며주는 말이 있는 게 아니야. 선행사라는 개념이 없다. 그냥 완벽하고 뒤에도 완벽하다. 다 가르쳐져 있다. 이럴 때 쓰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관계사 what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좀 별종인데 얘는 뭐냐면은 선행사가 관계사인데도 불구하고 선행사가 없어. 대신 관계사니까 뒤에 뭐가 없다? 주어든 목적어든 없어야 돼. 그리고 뜻은 뭐뭐라는 것 이렇게 맞아 떨어져야 돼. 일단 세 개라도 정확하게 구별을 할 줄 알아라고. 그래서 이것도 선행사 있고 뒤에 주어 없고 그러니까 관계사. 그 다음에 펭귄인데 펭귄은 다치게 된 거니까 be, pp 이렇게 되겠고. 마이클은 결심했다. decide는 to 원형을 써. 그 다음에 걔를 닦아줬다. 그 다음에 먹여줬다. 그리고 그 펭귄에게 이름을 주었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과거 동사 세 개가 병렬이야. 그 다음에 the following is part of the story. 탐 미셸에서 쓰여진 이렇게 돼. 이야기니까 이야기는 쓰여지게 된 거네. 그럼 과거분사 이렇게 되겠지. 넘어갔어. 다음. 디에고는 아이다. 자, 이것도 보니까 이렇게 자기의 그림자에도 놀라는 아이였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선행사 있네. 뒤에 보니까 뭐처럼 보이다에 주어가 없잖아. 그러니까 who나 that 써야겠지, 관계사.
Seem은 seem to 이렇게 쓰고, 자, 이건 놀라게 해주는, 하고 있는이고 얘는 놀라게 된이니까 이 주어가 이 디에고잖아. 그러니까 얘는 놀라게 되는 거네. 그러니까 놀라게 된 하는 말을 써야 되니까 be pp 이렇게 쓴다. 그 다음에 뭐에 놀라다, be frightened at이나 of나 이렇게 쓰고 his own shadow 이렇게 되겠지. He struggled with classes, 수업에도 힘들어했고 그 다음에 after school 활동 아무것도. 자, 이건 사람이야. 이거는 사물, 사람 다 써. 그럼 당연히 사람, 사람이면 둘 다 답이 돼야 되니까 얘가 답이겠지. 그래서 지금은 사물을 가리키지. 방과 후 활동들 어느 것도 이건 사람만 써. 맞아 보이지 않았다니까 seem to 원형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on the rugby field 아무도 패스 안 해줬지. 그러니까 nobody passed the ball to him or 그 다음에 그를 뭐 해주다인데 목적어 있지. 을을이나 이게. 그럴 때는 능동 써야 되는 거야. 관련되다도 되고 시키다도 되는데 지금은 누구를 관련시키다, 연관시키다 이런 말이니까 요걸 써야겠지. 다 병렬이지. 공도 안 줘, 관련시키지도 않았다, 얘를 능동. 그 다음에 뭐뭐를 제외하고는 이랬지. 그러면은 뭘 제외하고는 except to 동사원형 아니면 except for 명사나 동명사. 요 두 가지가 같은 뜻이야. except to 동사원형, except for 명사나 ing 이렇게. 그 다음에 자, 그의 영어 지식은 제한이 된 거지. 지식이 제한을 시키는 게 아니라 제한된 거네. 그러니까 제한되었다. was limited 되고 was restricted 돼. 이거는 무한하냐? 이거는 무한했다가 아니지. 무한한 게 아니라 제한이 된 거니까 반대답이네. 그 다음에 또 어디서 나누는 거? 여기 있네. 그 다음에 good for the girls. 뭐는 좋았단데 이게 동사니까 주어를 찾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써야겠지. Looking after, 돌보는 것은 동명사지. 살바도르를 돌보는 것은 좋았다. 얘네들한테. 그들은 그에게, 살바도르에게 fish를 줬겠지? 생선을 줬다. 그리고 청소도 했네, 테라스를. 그래서 여기는 먹이를 줬다 과거동사, 청소했다 과거동사, 그 다음에 시간 보냈다 과거동사가 세 개로 병렬이 오는 거네. 요까지. 일단은 요까지로 볼게. 커트.